안녕하세요. 혁신로데오 부동산입니다. 3층 출입문의 모습입니다. 출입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출입문을 열면 우측으로는 신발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신발장의 모습입니다. 주방 겸 거실의 모습으로 전면으로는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식탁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식탁 옆으로는 정남향을 바라보는 창이 위치하여 채광이 좋습니다. 맞은편으로는 230리터 냉장고, 9kg 드럼 세탁기, 2구 가스레인지, 인조 대리석 싱크대, 수납장 등이 풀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모습으로 거의 신축에 가까운 깨끗한 모습입니다. 정남향을 바라보는 주방 겸 거실의 모습입니다. 도배도 새로 하여 깨끗한 모습입니다. 다음은 중문을 열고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면으로는 구평형 벽걸이 에어컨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32인치 TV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도 깨끗이 도배된 모습입니다. 방도 역시 정남향을 바라보며 채광이 좋은 방향입니다. 임대 가격은 퀄리티 대비하여 상당히 저렴합니다.
보증금 300만원 월 34만원으로 거의 원룸 수준의 저렴한 가격에 임대 매물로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상수도, 하수도, 인터넷 요금은 포함된 금액으로 관리비는 없으며 전기세와 수도세만 별도입니다. 도배도 새로 하여 깨끗한 모습입니다. 다음은 보일러실 겸 창고의 공간입니다. 거의 신축에 가까운 모습입니다. 감사합니다.